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페이지 74, 74쪽이고요. 유닛 15, 15과의 의미상의 주어 tooto 구문, enough to 구문 계속해서 연습을 해볼 건데 오늘은 문장 정확하게 쓰기 부분이고요. 1번부터 6번까지는 같은 의미의 문장 쓰기 문제입니다. 그래서 1번 She's too stubborn for us to persuade 해가지고 She is too stubborn 해서 그녀는 너무 고집이 세다. 누가? 우리가 해서 의미상의 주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to persuade 설득하기에 해가지고 얘 to persuade가 앞에 있는 stubborn을 꾸미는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too to 구문이에요. 얘는. 그래서 그녀는 너무 고집이 세. 우리가 설득하기에는 이 말은 그녀가 너무 고집이 세서 우리는 그녀를 설득할 수 없다 라는 문장과 의미가 똑같거든요. 그 문장을 밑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는 그대로 쓰죠. She. 그 다음 이다라는 is도 그대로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so라는 부사를 쓸 거예요. So stubborn. So stubborn. 너무 고집이 세서 그래서에 해당하는 that 접속사 that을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의미상의 주어, 뒷부분에 의미상의 주어가 for us였기 때문에 여기는 주어가 we가 와줘야 됩니다. We. 그리고 이제 얘는 부정적인 의미죠. 설득할 수 없다라는 의미가 들어야 되기 때문에 we can't. 그 다음에 persuade 써야 되고 누구를 설득할 수 없냐 했더니 그녀를 설득할 수가 없는데 여기는 persuade는 3형식 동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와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녀를이라고 해서 her 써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she's so stubborn that we can't persuade her. 그래서 그녀가 너무 고집이 세서 우리는 설득할 수 없다. 그녀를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is 이형식 동사죠. 뒤에 stubborn이 보호로 왔고요. 그 뒤에 that 접속사 와가지고 다시 뒤에 we can't persuade의 persuade 삼형식이라서 뒤에 her이 목적어로 왔고요. 근데 위에는 persuade 뒤에 여기 원래 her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쓰면은 안 된다고 했죠. 왜 안 된다 했어요? Too to 구문은 한 문장이기 때문에 필요 없는 거 앞에 한번 나왔던 거는 빼서 안 씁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that이라는 접속사로 인해 가지고 두 문장이 왔고 이 that절의 특징은 뒷문장이 완전하게 적혀 있어야지만이 쓸 수 있기 때문에 뒤에 her 빠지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된다고 했었어요. 그 다음에 위에도 뭐 문장의 형식은 똑같죠. 이거 is 이 형식이라서 stubborn 보어로 왔고 뒤에 persuade의 삼형식 동사인데 뒤에 목적어 원래 왔었어야 되는데 앞에 한번 있던 문장은 빼니까 생략 가능하니까 her 빼고 그냥 쓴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번 So his painting was great enough for him to win the first prize 라는 문장이 있어요. 자, his painting, 그의 그림은 was great, 멋졌다. Enough, 충분히. 누가? 그가 to win the first prize, 1등하다 라는 뜻이죠. Win the first prize는 1등하다 라는 말이거든요. 뭐 할 만큼? 1등 할 만큼 충분히 멋졌다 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다시 말하자면은 너무 그림이 멋져가지고 그는 1등을 할 수 있었다 이런 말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영어로 다시 만들어 보면 그의 그림은 그러니까 그대로 his painting이라고 씁니다. His painting, 그 다음에 이었다 해서 was 쓰고요. 그 다음에 so great 라고 써요. Enough 대신에 쓰는 so great 라고 써서 그의 그림은 너무 멋졌다. 그래서에 해당하는 접속사 that을 써요. 그 다음에 의미상의 주어가 for him 이었기 때문에 그가 상을 받는 거라서 여기는 이제 주어로 he가 와줘야 되겠죠. 주어 자리니까 he를 씁니다. 그 다음에 동사 쓸 건데 할 수 있다라는 의미의 can을 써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과거에 했었던 일, was 과거에 했었던 일이기 때문에 can의 과거형 could를 써요. 그리고 동사 원형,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니까 win 그대로 쓰면 되는 거죠. 그리고 1등상이었기 때문에 the first prize 하면은 1등상, 1등이라는 뜻이 되겠죠. 전체적으로 His painting was so great that he could win the first prize 해가지고 그의 그림이 너무 멋져서 그는 받을 수 있었다. 1등상을, 1등을 할 수 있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동사의 형식을 보자면 이때 painting, was 이 형식 동사죠. 뒤에 great가 형용사 보어로 왔고요. that절 뒤에 다시 동사 could win의 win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the first prize라는 목적어 구가 따라온 거죠. 위에도 문장 보면은 was 이 형식 동사 그대로 왔고 great가 형용사 보어로 왔고요. 다음에 뒤에도 win이라는 동사의 삼형식이라서 뒤에 the first prize가 뒤쪽에 목적어 구로 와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다음 3번. My son is social enough to have a lot of friends. My son is social 해서 my son, 나의 아들은 is social 해서 사교적이야. Enough가 social 꾸며서 이제 뒤에서 여기 수식하기 때문에 뒤쪽에 썼고요. 다음 to have 뭐 할 만큼, 가질 만큼 해가지고 뒤에서 또 social 꾸미는 부사적 형용사 수식이거든요. 가질 만큼 a lot of friends 많은 친구들을 이라는 말이죠. 다시 나의 아들은 사교적이다. 충분히 가질 만큼 많은 친구들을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다른 말로 하면은 나의 아들이 너무 사교적이어서 많은 친구를 사귈 수 있어, 가질 수 있어 이 말이 되겠죠. 그걸 영어로 하자면 나의 아들이니까 그대로 my son 그 다음에 이다 해서 is 썼고요. 너무 사교적이라서 라고 해서 so 하고 social 쓰죠. So social 이렇게 하면은 너무 사교적이어서 그래서 that 썼고요. 누가 많은 친구를 사귈 수가 있는 거, 가질 수가 있는 거죠. 나의 아들이죠. 아들 그대로 받아주기 때문에 he, 대명사 he로 받아주면 되고요. 여기 주어 자리니까. 그 다음에 이제 할 수 있다의 의미의 조동사 can 쓰고 뒤에는 동사 원형 have를 씁니다. 가질 수 있다라는 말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 뭐를 많은 친구들이라고 했기 때문에 a lot of friends 라고 써주면 되겠죠. 전체적으로 My son is so social that he can have a lot of friends 라고 해서 나의 아들이 너무 사교적이라서 is 이형식 동사고요. 뒤에 social이 형용사 보어로 왔고요. 그래서 그는 가질 수 있다 해가지고 have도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a lot of friends가 목적어 구로 오는 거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문장도 is 이형식 동사고요. social이 형용사 보어로 왔고요. 뒤에는 have도 마찬가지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a lot of friends가 목적어 구로 왔습니다. 이거 보니까 답지에는 My son is so social that he has a lot of friends 해가지고 can have 말고 has만 적혀 있었거든요. 그렇게 되면 해석이 어떻게 돼요? 나의 아들은 너무 사교적이어서 그는 가지고 있다 많은 친구를. 해서 의미상으로도 둘 다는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enough 뒤에는 can이라는 조동사 오는 걸 연습하고 있고 too to 구문 뒤에는 can't 할 수 없다라는 조동사를 연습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린 거고 이렇게 써도 되고 그냥 has 써도 의미 변화가 없기 때문에 둘 다 괜찮습니다. 다음 4번. 의미 변화는 조금 있겠네요. 여기서는 그는 가질 수 있다 많은 친구를 이라고 돼버리고 만약 여기다 그냥 has라고 적혔으면 그가 이미 많은 친구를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니까 의미는 변화가 조금 있겠네요. 그러면 친구를 많이 가지고 있으면은 he has a lot of friends라고 써주면 될 거고 그가 많은 친구를 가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고 싶으면 he can have a lot of friends 이렇게 써주셔야 되겠네요. 다음 4번. The roller coaster is too dangerous for very small kids to ride on 이라고 뒤에 적혀 있습니다. 다시 the roller coaster 해가지고 롤러코스터가 is too dangerous, 너무 위험하다. For very small kids 부분이 의미상의 주어죠. 매우 작은 아이들이 라고 해석해 주셔야 되고요. To ride on에서 타기에는 이라는 뜻이고 이 to ride on 이 부분이 앞에 있는 dangerous를 꾸며요. 타기에 위험한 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부사적의 형용사 수식으로 쓰이는 거고 얘를 다시 다른 말로 만든다면 롤러코스터가 너무 위험해서 매우 작은 아이가 그것을 타서는 안 돼. 탈 수 없어. 이런 말이 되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밑에 일단 그 롤러코스터는 그대로 쓰죠. The roller coaster 다음 이다에서 is, 다음에 so dangerous 이렇게 쓰면은 그 롤러코스터가 너무 위험해서 그래서 that이라는 접속사 씁니다. 그리고 이제 주어가 와야 되는데 아까 의미상의 주어 for very small kids가 이제 이쪽 부분에 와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 그대로 받아주면 되죠. Very small kids 밑에다 쓸게요. 자리가 없어서 very small kids 그 다음에 can't 할 수 없다라는 부정의 의미가 와야 되기 때문에 can't ride on 쓰고, 자, 이때 ride on 할 때 이 on 부분이 얘가 전치사거든요. 전치사. 그럼 전치사 뒤에 여기에 목적격이 와야 돼요. 목적어. 그래서 뭐를 탈 수 없다? 그 롤러코스터를 탈 수 없기 때문에 ride on it으로 받아줍니다. Ride on it. 이렇게. 전체적으로 the roller coaster is so dangerous that very small kids can't ride on it. 이렇게 해가지고 롤러코스터가 너무 위험해서 매우 작은 아이들은 탈 수 없다 그것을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is가 동사니까 얘 2형식 동사 뒤에 dangerous가 형용사 보어로 왔고요. that절 뒤에 다시 can't ride, 얘 ride는 1형식 동사로 쓰여서 뒤에 on it 묶어주면은 얘 1형식 동사인 거 알 수 있죠. On it 같이 보고 그 다음에 ride on 하면 어디 어디에 타다 라는 숙어적인 표현처럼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위에 같은 경우에는 여기 is 2형식이라서 뒤에 dangerous가 보어로 왔고요. 저기 뒤에 있는 to ride on에 보면은 여기 on 뒤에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는 it 쓰지 않는다 그랬죠. 앞에 있는 것도 롤러코스터 한번 나왔던 거 다시 안 받아주고 그냥 여기 그대로 빼버리고 ride on이라고 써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쓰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5번. The schedule was too tight for us to keep. The schedule, 일정이 was too tight, 너무 빽빽했다. For us, 우리가 빽빽했다 이 말은 뭐 빡셨다가 되겠죠. 우리가 to keep, 지키기에 너무 빽빽했다 해서 to keep이 tight로 꾸며요. 자, 그러면 이 말은 일정이 너무 빽빽해서 너무 빡셔가지고 우리가 뭐 할 수 없었다. 지킬 수 없었다. 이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같은 표현을 만들어 보면 the schedule 그대로죠. The schedule 그 다음에 was 그 다음에 too 대신에 so 씁니다. So tight 이렇게 하면은 너무 빽빽해서 그래서 해당하는 that 접속사 that 쓰죠. 그 다음에 for us 의미상의 주어 이쪽 뒷부분 for us to keep 부분이 that절 뒤에 와야 되기 때문에 주어로 와야 되는 자리라서 us의 주격은 we죠, we. 우리가 라는 말이 와야 되기 때문에 that we 그 다음에 할 수 없다. 이게 의미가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was 과거형이 왔기 때문에 can't가 아니라 couldn't 써주셔야 되죠. couldn't. 항상 시간대, 과거였으면 과거에 했던 일이면 과거형 맞춰주셔야 되고요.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couldn't keep. 그 다음에 뭐를 지킬 수가 없었습니까? 보어로 왔고요. 다음 우리는 지킬 수 없었다 했을 때 keep 삼형식 동사라 그랬고 이때 it이 목적어로 따라오는 거였고 위에 있는 tooto 구문에서도 was가 이형식 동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keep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원래 it이 와줘야 되는데 이 스케줄 받아주는 it이 와줘야 되는데 얘는 한 문장이라서 문장에 필요 없는 거 안 써서 it 쓰지 않고 그냥 생략하고 써줘야 된다 라고 했습니다. 다음 6번. His grades are excellent enough for him to enter Seoul National University가 나오네요. 자, his grades. 그의 성적이 are excellent. 뛰어나다. Enough. 충분히. 그가, 의미상의 주어니까 그가 to enter. 입학할 만큼, 들어갈 만큼 뛰어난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얘가 excellent를 꾸미는 부사적인 형용사 수식이고 어디를 입학하냐면 서울 National University 해가지고 서울대학교를 이라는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의 성적이 너무 뛰어나서 그는 어디 들어갈 수 있다? 서울대학교를 들어갈 수 있다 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그의 성적들 his grades, 그 다음에 이다 are, 그 다음에 너무 뛰어나니까 so 쓰고 excellent 쓰시면 되겠죠. 그의 성적이 너무 뛰어나다. 그래서 에 해당하는 that 접속사 that 쓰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for him to enter Seoul National University 이 부분이 that절 뒤에 들어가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은 주어가 him이 he 의미상의 주어가 for him이었기 때문에 여기는 주어 자리에 he 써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할 수 있다의 의미의 can 조동사 쓰면 되고 그리고 enter 써주죠. 들어갈 수 있다. 어디를 들어갈 수 있냐? 서울대학교이기 때문에 서울 National University 이렇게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His grades are so excellent that he can enter Seoul National University. 그의 성적이 너무 뛰어나서, with are 2형식 동사라서 excellent 형용사 보어로 왔고요. 뛰어나서 그는 들어갈 수 있다 해서 can enter, 입학할 수 있다, enter 3형식 동사거든요. 어디를? 서울대학교를 해서 Seoul National University 이렇게 온 거죠. 위에 문장도 are 2형식 동사죠. excellent가 형용사 보어로 왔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enter도 3형식 동사라 뒤에 Seoul National University가 목적어 구로 바로 들어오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다음 7번부터는 틀린 부분 고쳐 문장 다시 쓰기 부분인데요. 영작 먼저 해보고 틀린 부분을 찾아보겠습니다. 나는 나의 실수에 대해 너무 걱정이 되어 잠을 잘 수 없었다 라는 문장입니다. 순서 잡으면 나는 1번. 다음에 너무 걱정이 된다. 그 다음에 나의 실수에 대해. 다음에 잠을 잘 수 없었다. 이 순서가 돼야 되거든요. 그럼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너무 걱정이 되어 라는 말인데 우리가 무엇을 걱정하다가 숙어 표현이 있어요. Be concerned about. Be concerned about. 이렇게 하면은 뭐뭐에 대해서 염려하다, 걱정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I가 주어였고 할 수 없었다, 이 너무 걱정이 되었다 해서 과거형이기 때문에 비동사의 과거형 was를 써요. 그 다음에 너무 걱정이 됐다라고 해서 이거는 부정의 의미의 to를 쓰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concerned 쓰면 되죠. Concerned가 형용사이기 때문에 to를 먼저 쓰고 이렇게 꾸미는 겁니다. I was too concerned about. 그래서 be concerned about. 너무 걱정했다. 뭐에 대해서? 내 실수에 대해서 라고 했기 때문에 my mistake 가 오는 거죠. My mistake. 그 다음에 뭐 하기에? 잠자기에 라고 해서 여기 자다의 의미 sleep을 쓸 건데 to sleep 이렇게 쓰면은 자기에 라는 말이라서 이 to sleep이 앞에 있는 concerned를 꾸며요. 그래서 다시 나는 너무 걱정이 되었다. 나의 실수가 잠자기에는 이라고 했어요. 이 말은 너무 걱정이 되어서 잠을 잘 수 없었다 라는 말이 되거든요. 그러면 일단 위에서 틀린 부분을 먼저 찾아보면 I 맞고 was 맞고 too concerned about 맞고 my mistake 맞는데 여기다 갑자기 sleep 동사 원형을 써버렸죠. 이렇게 써버리면 나는 너무 걱정이 되었다. 내 실수에 대해서 잠잔다. 이렇게 되니까 말이 이상하잖아요. 앞에다 뭐를 붙이면 to를 붙여줘야 to sleep 이렇게 써줘야 잠자기에 라고 해서 얘가 앞에 있는 concerned를 꾸미면서 문장이 자연스럽게 됩니다. 얘는 이제 so that 구문으로 또 고칠 수 있잖아요. 그거를 옆에다가 한번 고쳐보자면 나는 너무 걱정이 되어서 옆에 말고 위에다가 고쳐볼게요. 위에다가 나는 I, 그 다음에 이었다 해서 was, 다음 너무 걱정했다 해서 I was so concerned 하면 되겠죠. I was so concerned. 그 다음에 about my mistake 는 그대로 쓰고요. 여기까지. 나는 너무 걱정했다, 내 실수를. 그래서 해당하는 이제 that을 써요. That. 그 다음에 내가 잠을 잘 수 없는 거니까 I 그대로 씁니다. 여기 was 과거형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없었다 해당하는 couldn't 쓰면 되죠. 그리고 동사 sleep 쓰면 돼요. Sleep은 일형식 동사니까 뒤에 아무것도 안 붙이고 그냥 쓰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I was so concerned about my mistake that I couldn't sleep. 이렇게 하면은 난 너무 걱정이 되어서 나의 실수가, 그래서 나는 잠을 잘 수 없었어 라고 똑같은 문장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was 이형식 동사라서 뒤에 concerned 형용사 보어로 왔고요. About부터 mistake는 전치사 구니까 묶어주죠. That절 접속사절 왔기 때문에 뒤에 다시 couldn't sleep, sleep 일형식 동사 이렇게 왔고, 다음 밑에도 뭐 마찬가지죠. 여기 보면 이 was 이형식 동사 왔고요. concerned 형용사 보어로 왔고 뒤에는 to sleep의 sleep은 일형식 동사다. 그래서 같이 쓸 수 있습니다. 다음 밑에 이 바지는 내가 입기에 통이 너무 넓다 라는 문장이 있네요. 순서 잡으면 이 바지는 1번,
통이 너무 넓다 2번 되겠네요. 통이 너무 넓다. 내가 입기에 3번이죠. 여기서 정확하게 보자면 내가를 세 번째로 보고 입기에를 네 번째로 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이 바지는 이라고 했으니까 바지는 우리가 pants, 긴 바지는 우리가 pants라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통이 너무 넓은 곳이 바지 다리 길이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다리 안에 있는 그 바지 다리를 말하는 거라서 여기 보면은 pant legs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얘는 these pant legs 라고 써줘서 이 바지 길이에 있는 그 길이를 말하는 건데, 그냥 우리말 할 때는 그냥 이 바지는 통이 너무 넓다 이렇게 했지만 영어로 표현할 때는 these pant legs 라고 쓴다는 거. 그래서 밑에 쓸게요. 이라고 해서 복수 형태니까 these 라고 썼고요. 그 다음에 pant legs 라고 해서 우리 바지 다리 두 개니까는 여기에 s 붙였어요. 그래서 these pant legs 이렇게 하면은 바지 다리 길이가 말하는 거고, 거기에 통이 너무 넓다 라고 했는데 통이 넓다라는 말은 통이 넓은 이라는 형용사에 이다 라는 비동사가 합쳐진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합칠 거기 때문에 비동사 써가지고 these pant legs are 이라고 써요. 그 다음에 너무 넓다라고 해서 부정적인 의미의 단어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부사 too를 씁니다. Too. 그럼 넓은이라는 단어 wide 있죠. wide. 그래서 these pant legs are too wide 이렇게 하면은 이 바지가 너무 통이 넓어서 너무 통이 넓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누가 입기에 라고 했냐면 내가 입기에 라고 했어요. 의미상의 주어로 내가 라는 말이 왔기 때문에 전치사 for이랑 같이 써야 됩니다. For me. For 전치사 뒤에는 목적격이 와야 되니까 나의 목적격 me가 왔죠. 이렇게 쓰면은 내가 라는 뜻이 돼요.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내가 라고 의미상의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내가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입다 라는 동사는 wear이죠. wear. 근데 wear만 써버리면 내가 입다 이렇게 말이 되기 때문에 어색한 문장이 되기 때문에 앞에다가 to를 붙여주면은 to wear 이라고 써주고 그때 내가 입기에 라는 뜻이 되고 이때 to wear는 앞에 있는 wide를 꾸미게 돼요. 내가 입기에 넓은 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to wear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원래 wear이라는 동사는 3형식 동사거든요. 그럼 뒤에 무엇을 입는지 해가지고 여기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얘가 뭐 입고 있는 겁니까? 바지 입는 거죠. 그럼 앞에 있는 these pant legs를 받아줘가지고 여기다가 them을 써줘야 되는데 여기는 쓰면 된댔어요, 안 됐어요? 여기다가 them 앞에 거 these pant legs를 받아가지고 them 쓰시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왜? 이 문장은 한 문장이기 때문에 한 문장이라서 그냥 빠지고 쓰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틀린 부분은 여기 them 적혀 있어서 얘가 틀린 게 되는 거거든요. 다시 한번 더 전체적으로 These pant legs are too wide for me to wear. 이렇게 해가지고 이 바지는 이다 해서 are 형식이고요. 너무 통이 넓어 라고 했고요. 이때 wide가 형용사 보어로 왔고요. 그 다음에 내가 for me 의미상의 주어 전치사 구 부사구니까 묶어주고 그 다음에 뭐하기에 입기에 라고 해서 이때 wear 3형식 동사라고 그랬죠. 하지만 뒤에 목적어 them은 쓰지 않고 생략한다. 가 이 too to 구문이죠. Too to 구문의 특징이었다는 거. 얘를 다시 이제 so that 구문으로 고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거를 옆에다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바지 길이를 말하는 거니까 이 바지 다리를 말하는 거니까 these pant legs 이 바지가 라고 했을 때 이 바지 통을 말하기 때문에 바지 다리 말하는 거라서 these pant legs 그 다음에 너무 넓어서 라고 했죠. 그래서 are 이라는 비동사 쓰고 그 다음에 so 라는 부사 쓰고 wide라고 써요. 그러면 these pant legs are so wide. 이 바지가 너무 넓어서 그래서 얘는 that 쓰죠.
그 다음에 누가, 아까 의미상의 주어로 내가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주어 I 있습니다. 그리고 할 수 없다 라는 의미가 전달이 돼야 되죠. 그래서 I can't 라고 써야 되고요. 그 다음 입다 라는 동사 wear 써요. I can't wear 이렇게 하면은 나는 입을 수 없어. 그리고 이때 wear는 3형식 동사고 that 접속사 있으면 뒷문장은 완전해야 되기 때문에 뒤에 들어갈 목적어를 써줘야 됩니다. 뭘 입냐면 아까 전에 그 these pant legs를 입었기 때문에 여기는 복수 형태로 받아주죠. 이게 복수니까 legs s 붙었으니까 그래서 them이라고 받아주고 그것을이라는 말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these pant legs are so wide that I can't wear them. 그래서 이 바지가 너무 넓어서 통이 넓어서 나는 입을 수 없다 그것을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있는 these pant legs 뒤에 are 이 이형식 동사죠. 그리고 뒤에 so 뒤에 wide, so는 부사고 wide라는 형용사가 보어로 왔고요. 그다음에 that 접속사 뒤에 다시 주어 동사 해가지고 can't wear에서 wear이 3형식 동사니까 뒤에 them이 목적어로 온 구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마지막 9번. 학생들이 밤에 돌아다니는 것은 위험하다라는 문장이네요. 그러면 얘는 순서를 잡으면 일단 위험하다라는 말을 먼저 할 거예요. 위험하다. 그럼 누가? 학생들이. 그 다음에 돌아다니는 것은 밤에, 이 순서대로 할 거거든요. 다시 위험하다. 학생들이 돌아다니는 것은 밤에, 이렇게 순서를 잡고 문장을 만들면 위험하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쓸 거거든요. 그러면 가짜 주어 이 있습니다. 위험하다라는 말은 위험한이라는 형용사에 이다라는 비동사가 붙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동사부터 써야 되니까 it is라고 써야 되겠죠. it이 3인칭 단수니까 비동사 is를 썼고요. 그 다음 위험한이라는 형용사 dangerous 써요. It is dangerous 라고 썼고 그 다음에 학생들이 돌아다니는 것은 해가지고 진짜 주어가 뒤에 to 동사 원형이 의미상의 주어로 올 거고, 아, 의미상의 주어가 아니고 진짜 주어로 올 거고 이 앞에 학생들이라는 주어가 또 따로 왔어요. 그러면 그때 우리가 쓰는 게 의미상의 주어인데 여기 보면 it is dangerous, 위험하다. 뭐가? 학생들이 해서 for students 라고 쓰면 학생들이 라는 의미로 전달이 되면서 이때는 전치사구, 부사구기 때문에 문장에는 영향을 미치지도 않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돌아다니다가 영어로 hang around, hang around 가 있는데 얘만 써버리면 돌아다닌다 라고 해서 동사로 끝나니까 어색한 문장이 되어서 앞에다가 to를 쓰면은 to hang around 이렇게 하면은 돌아다니는 것은 이라고 진짜 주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써줘야 되고 마지막에 밤에 라고 했기 때문에 밑에 쓸게요. 칸이 부족하니까 at night 이렇게 쓰면은 밤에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It is dangerous for students to hang around at night 해가지고 위험하다. 그래서 이때 is 이 형식이고요. 누가? 학생들이. 그 다음에 돌아다니는 것은 hang around 이거는 이런 식으로 봐주면 되죠. 이때 around는 부사입니다. 그 다음 at night 이거는 시간의 부사구로 쓰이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문장은 뭐 고쳐야 될 부분은 없죠. 그냥 이렇게 되는 거고 위에 부분에서 또 틀린 부분 찾으면 It is dangerous 라고 했는데 of가 아니고 for이 와야 되죠. 자, 우리가 전치사 of를 쓸 때는 student 이쪽 부분이랑 이쪽 부분이랑 얘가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여야 된다고 했었어요. 얘랑 얘랑 같은 거여야 되고 학생들이 위험하다라는 의미가 아니잖아요. 돌아다니는 게 위험하기 때문에 얘는 얘하고 얘하고 같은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of라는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랑 연결되는 전치사 of가 아니라 다른 의미상의 주었을 때 쓸 수 있는 전치사 for를 갖다 붙여가지고 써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문장 정확하게 쓰기 다 끝냈고요. 다음 시간에 통문장 실제로 쓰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